안녕하십니까? 기도하심으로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님으로 함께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마태복음 24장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예수님께 예수님, 이 성전 건물이 어떻습니까? 묻자 예수님은 저 성전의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하였습니다. 제자들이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물었더니 예수께서 많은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많은 난리의 소문이 들리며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곳곳에 지진과 기근이 있을 것이다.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고 끝이 올 것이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할 것이다. 그러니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오늘 본문에 대하여 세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재림이 노아의 때와 같다고 하십니다. 왜 예수님 재림이 노아 때와 비슷한 것입니까? 말씀 대하는 태도에 사람의 생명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대하는 태도에 사람 생명이 달려있다. 노아가 대홍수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전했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무시하다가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반면 노아는 말씀을 믿고 방주를 짓고 올라타서 생명을 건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를 믿어 심판을 피하고 영생을 얻으라는 복음에 대하여 어떤 이는 귀담아 듣지 않다가 자기가 지은 죄들로 인해 영원한 벌을 받습니다. 반면에 어떤 이는 복음을 아멘으로 받아들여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습니다. 이처럼 말씀 대하는 태도로 삶과 죽음이 결정되는 것은 노아 때나 예수님의 재림 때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말씀에 대한 나의 태도는 어떠한가 살펴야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하였습니다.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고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자는 이 땅에서 그리고 장차 하늘에서 구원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준비하고 있으라는 명령이 보입니다. 왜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까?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시험이 30일 뒤에 있는 것을 안다면 시험 치를 학생이 야, 10일 정도는 놀자. 나머지 20일 동안 시험 공부해도 된다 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 재림하실 날이 언제인지 정확히 안다면 재림에 한 달 전까지는 방탕하게 살다가 한 달 전부터 정신 바짝 차려서 순종하며 살겠다. 그런 성도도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런 정확한 날짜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정신 차려서 당장 예수님이 오셔도 문제가 없도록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지금 나는 깨어 있는가? 질문을 해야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하였습니다. 스스로를 살펴보아서 만약 자신이 죄와 세속에 물들어 잠들어 있다면 두려운 마음으로 말과 행동을 고쳐 깨어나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묻고 계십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재림하셔서 자신이 맡긴 사명에 충성했던 종들을 찾아 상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부모의 도움으로 먹고 성장하여 성인이 된 뒤에 자기도 아이 키우는 위치에 놓이게 됩니다. 신앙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인도함을 받아 신앙의 길로 들어서고 누군가의 섬김을 받아 성장하여 이제 다른 이를 신앙의 길로 이끌고 키우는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재림하셔서 누가 그 사명을 잘 감당했는가 체크를 하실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잘 성장해서 잘 먹이는 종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6절에서 47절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하였습니다.
우리가 만약 믿지 않는 자를 믿음으로 이끌고 믿는 이의 믿음을 더 든든히 세우는 자로 살다가 예수님을 만난다면 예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하늘나라에서 우리를 매우 높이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로, 말씀에 대한 나의 태도는 어떠한가 살펴야 하겠습니다. 둘째, 지금 나는 깨어있는가 질문해야 하겠습니다. 셋째, 잘 성장해서 잘 먹이는 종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묵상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묵상한 말씀 순종할 수 있게 성령님으로 함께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